존경하는 청주 시민 여러분, 나라가 망해도 제대로 망해야 되는데 이것은 완전히 개판으로 망하고 있습니다. 언제 민노총한테 저거 자식들 고용세습하라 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131개의 고용세습하는 기업 다 없앴습니다. 20개가 끝까지 저항하다가 버텼는데 지금 그 고용세습하는 회사들, 공기업, 공공기관, 대기업들 다시 민노총 자식들 다 고용세습하고 있는 겁니다. 이 나라가 완전히 민노총 나라가 돼버렸어요. 문재인은 도대체 뭡니까? 민노총이 이 나라를 다 잡아먹고 경찰 앞에서도 폭행을 하고 검찰청을 점거하고 시청을 점거해도 경찰은 뒷짐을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의가 아닙니다. 우리 젊은이들은 스펙을 쌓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우리 젊은이들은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밤을 새우고 우리 젊은이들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그 많은 경쟁들을 하는데 민노총 자식이기 때문에 그냥 고용세습되고 있는 이 나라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나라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본주의도 아니고 시장경제의 원리에도 맞지 않는 겁니다. 이제 20대의 젊은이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민노총의 등에 업혀서 대통령 됐는 이 문재인이가 하는 꼬라지가 너무나도 적폐이기 때문에 20대 젊은이들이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적폐 청산을 위해서 들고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토요일 시간 되시면은 서울역에 와보십시오. 서울역에는 수만 명의 젊은이들과 수만 명의 애국 국민들이 모입니다. 그런데도 언론방송 한 줄 내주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언론방송이 저 쓰레기 같은 민노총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민노총이 있는 한 대한민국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민노총한테 엎혀서 대통령 된 문재인이가 대통령하는 그 순간까지 대한민국은 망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능력 없는 사람이 통진당 아로 세력들 등에 업히고 민노총 전교조 떨거지들한테 등에 업히고 300개가 넘는 좌파, 친북, 종북 시민단체들한테 등에 업혀가지고 대통령 되니까 이 대한민국이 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리에 올라가자말자 탈원전하고 민노총 빛갈이하고 전교조 빛갈이하고, 여러분, 대한민국이 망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경제로 망하면은 시름시름시름 죽는데 안보의 빗장을 다 열어줬습니다. 지금 저 김정은 괴뢰 정권은 30분만 하면은 수도권을 장악하게 되어 있습니다. 30분만 하면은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하는 이 붉은 전사들이, 붉은 이 적폐의 국민들이 서울을 장악합니다. 그것이 1년 반 동안 이 친북 주사파 문재인이 했는 일입니다. 경제 참사!
경제 참사!
외교 참사!
외교 참사!
외교는 외교대로 대한민국의 품격을 다 떨어뜨렸습니다. 가는 곳마다 완전히 왕따 신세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지도자라는 문재인 씨, 과연 그가 이 훌륭한 국민들의 지도자 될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외교장관부터 외교부 사람들 정신 나간 사람들이에요. 체코슬로바키아가 없어진 지가 언제입니까? 그런데도 체코슬로바키아를 얘기합니다. 체코의 대통령이 이스라엘을 갔는데 체코 가가지고 총리하고 앉아가지고 말합니다. 우리 원전 좋다고, 우리 원전이 안전하다고, 사고 한 번 없는 원전이라고. 그러면 미친 것도 아니고 왜 대한민국의 원전 정책은 폐기해버립니까? 그것이 환경단체, 좌파 환경단체들한테 빛갈이 한다고 대한민국의 전기값이 1.5배 오른 줄 알면서도 원전을 폐기해버렸습니다. 대한민국은 6개월만 하면은 핵무기를 가질 수 있는 대단한 원전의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의 속셈이 뭡니까? 대한민국의 가장 우수한 기술 원전을 폐기하고 대한민국 금수 강산에 태양광을 깔고 있는 그들의 속셈이 뭡니까? 태양광의 부패가 감자 엮이듯이 엮여서 태어나고 있습니다. 태양광의 효율은 원전의 10분의 1도 되지 않는데 원전 폐기하고 자기 정권 마치고 나면은 전기값이 1.5배 오르는 것이 당연한데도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을 너무 우습게 봅니다. 그들은 민노총이 장악한 언론방송들을 믿고 대한민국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있는 것이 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들입니다. 그들이 제대로 하나라도 제대로 한 일이 있습니까? 청년 일자리 만든다고 54조 갖다 부었습니다. 54조 갖다 부었는데 60세 일자리만, 60세 이상 일자리만 25만 개가 늘고 40대 50대 일자리가 24만 개가 줄었습니다. 단기 알바 일자리 하는데 줄 서서 6개월짜리 3개월짜리 일자리 만들기 급합니다. 그 일자리 없애고 나면은 대한민국의 일자리는 청년의 꿈은 사라지고 대한민국의 일자리는 없어지는 겁니다. 고용이 최악이고 투자가 얼어붙고 소비가 얼어붙고 주식이 망하고 젊은이들이 해외에 나가서 직장을 구하는 이 처참한 상황에 기업들은 주사파, 종북 세력, 민노총 꼬라지 보기 싫어서 회사를 문을 닫든지 해외에 나가고 있는 이 처참한 상황에 민노총의 꼭두각시 같은 문재인은 무엇을 합니까? 도대체 그가 대한민국의 진정한 대통령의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에게 북한 사이버 부대 2만 명, 3만 명 드루킹과 같은 댓글 조작단이 대한민국 국민을 일시 속여가지고 마녀사냥했지 않습니까? 그 많은 거짓말 중에 하나라도 진실이 있으면 얘기해 보십시오. 박근혜 대통령을 마녀사냥할 때 그 수많은 거짓 중에 하나라도 진실이 있으면 말씀해 보십시오. 그들은 거짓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죄 없는 대통령을 마녀사냥하고 권력 찬탈해버렸습니다. 그것은 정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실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거짓과 불의를 몰아내고 진실과 정의의 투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에 다시는 배신자가 나타나지 않는, 다시는 불의의 세력이 나타나지 않는, 다시는 종북, 친북, 주사파, 반미주의자들이 나타나지 않는 그런 나라를 위해서 대한애국당과 애국동지들은 하루도 태극기를 놓지 않고 투쟁에 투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존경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이제 깨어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아니라 여러분의 아들, 딸과 여러분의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 이제는 정의의 전쟁을 해야 합니다. 이제는 진실의 전쟁을 해야 합니다. 이제는 자유민주주의의 전쟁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 책무면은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대한민국 일제의 압제에서 주권을 잃어버린 나라에서 독립군과 같은 마음으로, 6.25 때 학도군의 의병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는 저 악의 무리들과 저 불의의 무리들과 저 반대한민국, 반자유민주주의, 반시장경제 그들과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잃어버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망쳐버린 대한민국의 시장경제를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거짓의 세력, 불의의 세력, 그들을 몰아내고 다시는 이 대한민국에 거짓과 불의가 아닌 정의의 노래를 부르고 진실의 노래를 부르고 희망의 노래를 부르는 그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가장 악랄하고 가장 무능한 주사파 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몰아내자. 문재인을 몰아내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정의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민중민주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 공산주의자들 다시는 이 땅에 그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다 함께 투쟁하자. 여러분, 침묵하시면 안 됩니다. 잘못되어서면 불복종을 하셔야 되고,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는 투쟁을 하셔야 되고, 체제 전복을 위해서 그들이 말하는 그러한 민중민주주의를 하는 자들에게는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합니다. 애국 동지 여러분, 목숨 걸고 대한민국을 지켜내자. 다들 일어나십시오.